오늘 설치한 난로는 스테인레스를 100% 사용한 난로입니다. 이렇게 놓게 되면 이슬을 맞거나 비 맞게 되면 녹이 나겠죠. 알라딘 원통 스텐 화덕은 100% all 스테인레스예요.
잠 못 잡았어요. 누가 가져갈까 봐.
오셔서 문도 열어보고 닫아보고 <laughs> 나무도 넣어보고 세게도 떼어보고 약게도 떼어보고.
사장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일 때문에 연락을 주신 거예요?
양평에 난로를 설치하게 됐는데요. 특별합니다. 시중에 잘 없는 all 스테인레스 화목 난로하고 all 스테인레스 알라딘 화덕 주문을 하셔가지고 시공하는데 제가 좀 직접 가서 설명도 드려볼까 해서 모셨습니다.
저번 영상을 못 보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난로 마스터를 운영하고 있는 노정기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연락 오신 분들이 많이 있었나요?
네, 연락이 많이 오셨습니다. 회사 홍보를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보니까 아침부터 굉장히 분주하시던데 평소에도 이렇게 바쁘신가요?
네. 요즘은 이제 시즌이라 가을 겨울에 6시 반에 <laughs> 출근합니다. 설치팀들 챙겨주고 나면 지금 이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설치한 장소 가서 저희 난로 전 과정을 촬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난로 설치할 때 관을 꾸불꾸불하게 하면은 난로 효율이 좀 올라가게 되나요?
네. 그렇지는 않죠. 난로 설치하고 연도가 길면 그 열을 활용을 하니까 실내가 좀 더워지겠구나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연통은 가로 길이보다 세로 길이가 1.5배 이상이 돼야 가장 이상적인 배치예요. 그래야 들어가고 빠져나가고 그런 조화가 이루어져서 제성능을 발휘하게 되죠. 연탄 난로도 똑같은데요. 이제 안타까운 일이 발생되는 게 가로를 길게 빼요. 안 빨려. 이게 잘 안 나가니까. 그럼 끝에다가 이 배출기를 단단 말이에요. 그런데 배출기가 고장나거나 뭐 전기가 안 들어왔어. 그럼 배출기가 안 돌면 밖에 공기가 거꾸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그렇게 해서 연탄가스 사고사가 나는 거예요. 연토 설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가이드를 만들어서 드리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목조주택이나 판넬이나 열 차단 판을 3중 구조로 해야 돼요. 이중관이 통과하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에 그렇지가 않아요. 3, 4, 5년 차에 거쳐서 화재난 경우가 많아요. 난로의 주된 화재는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연통 청소를 안 하거나 아니면 젖은 나무나 침엽수, 소나무 종류를 때우게 되면은 연통 안이 동맥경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거기에 불을 세게 떼면 그쪽으로 이 불이 붙어요. 연통에. 집 구조에 따라서 밖에 2중, 3중, 4중으로 세팅을 해놔야 안심할 수가 있죠.
사장님, 버닝 타임이라는 건 어떤 건가요?
나무를 넣었을 때 나무가 불이 타는 시간을 얘기하는데요. 일부 회사들은 팔뚝만한 나무 두 개를 넣으면 버닝 타임이 10시간이다.
라는 얘기를 해요. 일반 소비자들은 10시간 동안 거기서 열기가 나와서 집을 데우는 줄 알아요. 열량의 법칙이 있어요. 집을 데우려면 그것을 세게 때워서 데워야지, 숯불처럼 살살살살 태워가지고서 그 시간을 오래 가는 거는 큰 의미가 없죠. 저희 난로 같은 경우에 큰 통나무를 두세 개 넣어 놓으면 안에 있는 불씨가 하루 이상 갑니다.
오늘 설치하러 가시는 난로가 특별한 난로라고 하셨는데,
오늘 설치한 난로는 스테인레스를 100% 사용한 난로입니다. OT에서 CBT 스테인레스를 전부 핸드메이드 했어요. 작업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원래 스테인레스 색깔 그대로 만들었어요. 앤틱하게. 스테인레스에는 내열 도장을 하면 안 됩니다. 일반 철보다 열을 받는 온도가 상당히 높아요. 내열 포인트가 들고 일어나요. 열 전도율이나 열 효율이 약 2배 이상 좋습니다.
스테인리스 소재가 그냥 일반 철에 비해서 비싸잖아요.
네. 많이 비싸죠. 보통 3배, 4배 정도 소재가 비싸죠.
그러면 난로도 조금 더 비싼 가격대로 형성이 되나요?
아, 물론입니다. 재료비도 비싸지만 만드는 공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스테인레스를 다루시는 분들은 난로를 보고서는 깜짝 놀라세요. 만들기도 힘들지만 시간과 공을 들여야 가능합니다. 일반 포스코 강가로 만든 난로보다 가격이 많이 나갑니다. 화덕 같은 경우 보통 밖에서 사용을 하잖아요. 숯도 끓이고 뭐 고기도 구워 먹고 훈연훈제도 하고 그런 기능이 있는데요. 밖에 놓게 되면 이슬을 맞거나 비 맞게 되면은 녹이 나겠죠. 그거를 몇 번 사용하다가 하던 경우가 많이 있어요. 저희 알라딘 원통 스텐 화덕은 100% all 스테인레스예요. 근데 쓴 다음에 기름이든 먼지든 퐁퐁으로 닦아서 그냥 물 끼얹어 놓고서 밖에다가 놓고 쓰면은 365 녹 없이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나 보네요.
네.
벽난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어떤 부분을 신경을 쓰면 좋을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발품을 팔으셔가지고 각 난로 회사를 다 방문해서 실제로 그거를 손수 확인을 해보시고 구입하셔야 후회가 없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새로 설치하고 교체하시는 분 9대1 정도 비율이었는데요. 요즘은 거의 반반 정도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매장 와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많이 하세요. 진짜로 이 난로가 광고한 대로 <laughs> 맞는지. 그러고서 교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셔서 문도 열어보고 닫아보고 <laughs> 나무도 넣어보고 불 조절도 해보고 세게도 떼어보고 약해도 떼어보고 그걸 전부 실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집이 굉장히 멋있는데 선룸에다가 설치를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신축하는데 썬룸이 다른 데 비해서 크네요. 화목난로를 하나 설치하고 싶다고 하셔서 주문을 하셨습니다.
오늘 설치하는 게 여기 있는 난로랑 저쪽에 있는 화덕이요?
화덕이에요.
선룸에다가 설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많이 설치하세요. 신축하면 썬룸이 거의 대세예요.
아니, 아까 했던 거 더 떼는 거.
지금 어떤 거 협의하신 거예요?
밑에 난로 받침을 까느냐 안 까느냐.
작은 거 세 개 깔지 말고.
사장님이 이번에 하나 내가 여기가
안쪽에 벽돌이 있는데
네, 내벽돌. 열 보존율도 좋고 연소열도 좋아지고요. 뚜껑 열어서 일로 빼는데 재청소는 하고 싶을 때 하세요. 제가 있어도 그냥 떼어요. 아궁이처럼. 얘는 안 나오니까 냄새가.
사장님, 이제 난로 설치가 완료된 건가요?
네, 설치가 다 완료됐고요. 장작을 한번 피워봐야죠. 캠핑용 착화제인데 나무 토막에 알코올이 묻어 있어요. 점화가 매우 간편하죠?
이게 잠궈진 건가?
아니요, 이게 다섯 개가 맞는 거야.
이게 잠궈진 거? 아, 예.
열어놓고 써야 돼. 붙었어. 그럼 닫아야 돼.
예.
그리고 불 붙을 때까지 열어.
열어놓고.
불이 붙었어. 그 다음에 이걸 놓고 내가 조종을 해서 쓰면 돼요. 이걸로. 도장을 하잖아요. 내열 도장이 800도인데 못 버텨. 스텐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은 깜짝깜짝 놀래요.
잠 못 자겠어요. 누가 가져갈까봐. <laughs>
<laughs> 삼지창도 있는데 솥은 사이즈별로 걸어. 요솥, 요솥, 큰 솥 다 걸어요. 숯, 장작, 가스가 다 되는데 숯을 붙였잖아요.
시작할 때는.
그래서 고기를 얹었어. 이러면 끝난 거예요. 솥뚜껑 삼겹살 끝. 항아리 삼겹살 고기 걸잖아요. 올려놓고 이거 덮으면 끝이야. 삼지창 구이 하는 거야. 왜 장작 피워놓고 이렇게 굴리잖아요. 가스 연결하시면 되는 거야. 뭐 끓이고자 할 때.
아니지, 이것도 집이죠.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집을 리모델링하고 업그레이드하고 딱 요즘.
올스텐 난로 어떠세요?
마냥 좋죠. 처음에는 일반 난로 주문했다가 올스텐으로 교체했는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디자인상에도 좋고 연기가 안 나오고 빨려들려서 너무 좋네요.
요거는 사용법을 피하셔서 손님들 오고 할 때 아주 좋습니다.
아주 요긴하게 쓰겠어요. 그리고 이 난로 설치해 놓고 보니까 우리 집 가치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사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우, 지금 감사드립니다.
예.
이 난로 쓰시는데 불편하고 24시간 전화하세요. AS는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제가 소주 한 잔 대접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놀러 오겠습니다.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난로마스터 화이팅! 나는 시니어다 화이팅!